한국교회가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성서의 말씀에 따라 지난 주말 백석대 서울캠퍼스에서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예배를 드렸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위로예배에 참석해 젊은이들의 죽음을 막지 못한 데 대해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교회 총연합과 한국교회 봉사단이 마련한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 예배에는 교계 인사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장종현 한교총 상임회장은 대표기도에서 슬픔을 당한 우리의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곳이 우리 교회가 되길 바란다고 기도했습니다. 장종현 상임회장은 이어 애통해야 하는 유가족들이 주님의 자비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고통받은 유족들을 우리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애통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주님의 긍휼과 자비로 인하여 다시 살아갈 힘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예배 설교는 김삼환 명성교회 원로 목사가 전했습니다. 김삼환 원로 목사는 다 같이 예수님처럼 함께 울자며 한마음으로 이 아픔에 눈물로 참여한다면 대한민국은 위로를 받고 다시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슬픔을 슬픔으로 참여하는 것이 가족이고 동리고 국민인 것입니다. 한 마음으로 모두 이 아픔에 눈물로 참여한다면 그 가족들, 대한민국은 다 같이 위로를 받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위로 예배에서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위한 특별 기도 시간과 함께 이태원 참사를 위로하는 한국교회 입장문이 발표됐습니다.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예배 입장문에는 한국교회가 유가족의 아픔을 함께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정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더욱 노력해달라고 요구하는 내용 등이 담겼습니다.
정부는 애도하며 추모하는 국민의 아픔을 위로하며 생명과 안전을 견고히 하는 사회가 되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저희들은 기대하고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삼아 이 사전에 대비하며 온 정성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 예배에는 윤석열 대통령 내외도 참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젊은이들의 희생에 미안한 마음을 전하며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꽃다운 청년들을 지켜주지 못한 미안한 마음은 영원히 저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무한한 책임감으로, 무한한 책임감으로 이러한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1시간여 진행된 한국교회 이태원 참사 위로 예배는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의 축도로 마무리됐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